자, 위로. 야, 감생이 잡았습니다. 아이고, 색깔이 아주 그냥 좋습니다. 마구들이대TV 주간낚시. 어, 오늘 충남 태안 주간낚시를 왔습니다. 물이 빠르게 차가지고 올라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물 차오는 거. 올라오라고? 잡았어. <laughs> 잡았잖아, 잡았잖아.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온 거 아니야?
아, 놓쳤다. 아, 이거는 좀 얕다, 얕아.
뭐야, 뭐야, 뭐야. 어이, 어, 뭐야. 가, 감생이다, 감생이.
오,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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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끝에, 끝에, 끝에. 오, 예.
감생. <laughs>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오, 예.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이고, 아이고. 어이, 야, 감생이 잡았다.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해냈어. 자, 다시 한번. 야, 감생이, 감생이 잡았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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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그러니까 뭐가 세지?
쏜놈인가?
살랑이, 살랑인가?
아닌데. 아, 쏜놈이다, 쏜놈.
아니, 아니. 순놈이야, 순놈.
정해, 정해, 정.
청소하는 것도 찍어줘야지. 어우, 훌륭한 사람이 청소까지 다 하고, 어, 미끼 청소까지. 오, 버리지 마세요. 잘 담아줍니다, 쓰레기. 자, 와, 감성돔 손질하는 방법. 자,
피 빼.
피를 빼고,
어.
네.
두 번째로는 비닐.
네. 비닐을, 이거, 비닐을 벗겨주는 거예요.
어.
네.
제껴주고.
피를 빼주고, 어.
어.
잘라주고 위에 지느러미를 떼줍니다. 이렇게 칼집을 내줘요. 칼집을 칼집을 내준 다음에 반대편도
응, 똑같이. 내가 근데 소금 뿌리면 돼.
자, 햇빛에 이렇게 말려놓고. 네. 자, 여기는 우럭 포인트. 우럭을 또 한번 여기서 잡아 보겠습니다. 여기 우럭 포인트인데 저기는 감성돔 포인트. 이거는 내가 보니까 이, 이거 물 높이를 잘 맞춰야 돼. 여기는 완전 수심이야, 수심. 수심을 못 맞추면 한 마리도 못 잡아. 수심을 잘, 수심을 잘 맞춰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여긴 수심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 이야. 그래, 나오잖아. 나온다니까. 그러다가 이제 큰 거 나와요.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봤죠? 어. 맞지? 맞아. <laughs> 자, 완전히. 풀어주면 얘들이 다시 무니까 일단 잡아놓고 이따가 다 방생하겠습니다. 오우씨. 걸렸어? 물고 들어갔나 보다. 어? 어? 이거 좀 크다. 오, 야. 야, 이거 봐. 사이즈. 괜찮아, 이건. <laughs> 사이즈 괜찮아. 어? 커? 커, 커? 어, 좀 사이즈 커지잖아. 봐봐. 내가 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크게 달아야 돼. 그러니까. 오씨. 오, 좋아, 좋아. 맞습니까? 우럭 또 잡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미끼가 크니까 미끼를 몇 개 다니니까 이게 물잖아. 이게 좀 잡히는데. 예? 자, 이거 노래미인가 우럭인가?
어디?
이거 우럭이지?
어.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왔어. 왔어, 왔어.
어디 있어?
왔어, 왔어. <laughs>
좀 뭐네?
좋아. 들어갔지? 오, 좋아, 좋아. 오, 오, 잡았어.
응. 어, 한 이 미터네?
어.
이거 씻어야 되겠어.